대한민국 산업 지도를 바꾸는 북수원 테크노밸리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1400만 경기도민 여러분, 저는 오늘 대한민국 산업 지도를 바꾸는 계획에 대해서 우리 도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경기도 지도가 있습니다만 경기도에는 현재 반도체, 바이오, 그리고 모빌리티 벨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빌리티 벨트는 광명, 시흥, 안산, 화성, 평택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이오 벨트는 수원, 파주, 고양, 시흥, 화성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고 지금 이 세 개의 벨트는 계속 확산 중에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 세 개, 바이오와 반도체와 모빌리티 벨트에 더해 AI를 중심으로 두 개의 산업 벨트를 새롭게 구축합니다. 우선 AI 문화산업 벨트입니다. 보시면 저기죠. 파주, 의정부, 남양주 이 북부를 중심으로 AI 문화산업 벨트를 만들고 또 성남, 수원, 용인, 과천, 안양을 잇는 경기 남부에는 AI 지식산업 벨트를 만들겠습니다. 빨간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존의 반도체, 바이오, 모빌리티 벨트에 이어서 AI 문화산업 벨트, AI 지식산업 벨트를 통해서 경기도를 대한민국 AI 지식산업의 수도로 만들고 나아가서 대한민국 산업지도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이 발표하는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크게 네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대해서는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기도의 AI 지식산업 벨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해볼까요? 경기 남부에는 보시는 것처럼 대한민국 혁신의 심장인 판교, 용인, 광교, 그 다음에 인덕원, 과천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네 개의 테크노밸리에 더해서 오늘 얘기하는 이 북수원의 도유지를 활용해서 AI 지식산업 벨트를 완성하고자 합니다.
바로 북수원 테크노밸리입니다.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말씀드린 것처럼 판교, 인덕원 과천, 또 광교, 용인 테크노밸리와 함께 5개의 축으로서 AI 지식산업 벨트를 완성하는 모양이 될 것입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가 조성될 부지는 도유지로서 지금도 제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활용도를 높일 계획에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북수원 테크노밸리의 입지 조건입니다. 현재 경기도 인재개발원과 일부 공공기관이 입주해 있습니다. 부지로는 약 16만 제곱미터에 이르고 있고요. 여러 가지 교통 여건은 영동고속도로, 수원 외곽순환도로, 국도 1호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동고속도로와 또 수원 외곽도로 이렇게 쭉 교통의 중심입니다. 또 2028년에는 인덕원 동탄선 북수원역이 위치하게 됩니다. 네, 북수원 역사비 빨간 것이 지금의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사통팔달의 교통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것을 미래 산업과 인재들이 모여드는 북수원 테크노밸리로 조성하겠습니다. AI에 기반을 둔 IT 기업과 모빌리티, 반도체, 바이오, 헬스케어 연구소 등 미래 산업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앵커 기업을 중심으로 벤처 스타트업, 혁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경기 남부에 있는 테크노밸리들과 신분당선, 인덕원 동탄선, 월곡 판교선 지하철을 통해 연결되어 하나의 둥근 벨트를 이루게 됩니다. 잠깐 좀 보실까요? 이런 벨트가. 이 벨트가 바로 AI 지식산업 벨트입니다. 여러 차례 제가 앞으로의 그 산업 발전에 있어서 AI 기술과 또 AI에 기반한 여러 가지 그 산업들에 대한 중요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그 다보스 포럼 참석 이후에 세계 경제 포럼과 함께 4차 산업혁명센터, 저희는 그거를 AI 센터로 하면서 smart manufacturing이나 또 기후변화 이런 것들에 중점을, 또 스타트업에 중점을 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도가 AI 지식산업의 허브로서 그 의지와 또 추진력을 보여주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AI 이 지식산업 벨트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도내 테크노밸리 산업단지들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인동선과 반도체 선을 통해 남부의 이 반도체 밸리, 이게 지금 반도체 밸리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기흥 삼성 반도체부터 해서 동탄 TV, 고덕의 삼성 반도체, 또 앞으로 만들어질 남사의 삼성 반도체, 또 이 원삼의 SK 반도체, 또 부발의 SK 산단 연결하고, 지난주에 제가 발표한 경기도 철도 기본계획에서 이 반도체 선 연결까지도 이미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만들어지는 AI 지식산업 벨트는 남부의 아까 말씀드린 반도체 모빌리티, 또 이 바이오 벨트와 연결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지금 이 지도는 반도체 벨트만 지금 예시로 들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이번에 만들어지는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경기 기회타운으로 조성합니다. 경기 기회타운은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1터와 3터 연결하면서 일하면서 주거하고 또 그곳에서 여가와 또 여러 가지 문화, 스포츠 등을 즐길 수 있는 경기도형 도시 모델입니다. 이미 지난 1월 달에 제3판교 테크노밸리를 발표하면서 경기기회타운에 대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제3 판교 테크노밸리는 3터와 1터, 그리고 문화와 또 여가, 스포츠 이런 것들을 함께 아우르는 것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제3 판교 테크노밸리에 이어서 두 번째 경기기회타운으로 오늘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3터, 1터, 문화, 여가, 스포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제공되는 경기 기회타운으로 조성합니다. 미래 신성장 산업을 중심으로 약 7,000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또 이 단지 안에 5,000호 정도의 주거 공간을 제공합니다. 기숙사 1,000호, 임대주택 3,000호에 더해 경기도가 최초로 추진하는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도 1,000호를 공급하여 사회초년생들을 포함해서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자산 형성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 주민 맞춤형 문화여가 공간도 이 안에, 기회타운 안에 마련됩니다. 상업, 문화, 스포츠 복합 공간 시설을 제공하여 멀리 가지 않더라도 삶을 즐기고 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이처럼 일자리, 주거, 여거 등 기회타운의 기본 기능에 더해 복지와 교통까지 아우를 계획입니다. 경기도민뿐만 아니라 이곳이 발전되고 우리가 새로운 산업지대를 만들음으로써 경기도민이 서울에 출퇴근하는 것이 아니라 서울 시민이 경기도로 출퇴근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특징입니다. 이 단지 안에 경기도 돌봄 의료 원스톱 서비스를 국내 최초로 도입합니다. 경기도형 돌봄 의료 원스톱 서비스를 대한민국 최초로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에 도입합니다. 경기도는 지난해 360도 돌봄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360도 돌봄은 모든 도민의 삶을 빈틈없이 돌보겠다는 경기도의 약속입니다. 연령, 소득과 무관하게 위기 상황에 놓인 도민 누구나, 아이 돌봄이 필요한 가정에는 언제나, 그리고 장애인에게는 시설, 가정, 야간, 주말 등 24시간 어디나 빈틈없이 돌봄을 제공하는 누구나 언제나 어디나, 이것이 360도 돌봄 패키지입니다. 이러한 전방위 돌봄에 더해서 의료 서비스를 포함한 새로운 모델을 이곳에 만드는 건데, 이것이 바로 경기도 돌봄 의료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저희가 지금 만드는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 안에 방문의료, 재활치료, 단기 입원, 주야간 보호시설 등의 시설을 통합적으로 갖춘 돌봄 의료 통합센터를 북수원 테크노밸리에 설치하겠습니다. 돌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대안이 될 것입니다. 도민 누구나 내가 사는 곳에서 필요한 돌봄을 받으며 행복하고 건강하게 거주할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돌봄 의료 원스톱 서비스 1호 센터를 시작으로 더욱 앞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이라는 말씀도 첨언해서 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경기 RE100 탄소 중립 타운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경기 RE100 탄소 중립 타운으로 조성합니다. 경기도는 2030년까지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30%로 높이는 경기 비전 RE100 비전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공유부지 활용, 기업의 RE100 대응 지원, 산업 분야 에너지 전환 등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 역시 경기 RE100 비전을 반영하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노밸리의 모든 건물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겠습니다.
태양광, 지열 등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재생에너지 빌딩으로 설계하겠습니다. 또한 온실가스 40% 감축을 목표로 하는 스위치 더 경기의 일환으로 대중교통 활성화와 환경 영향 최소화도 최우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말씀드린 것처럼 1터와 3터가 일치하는 방향으로 조성합니다. 기본적으로 출퇴근에 따른 교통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철과 버스 환승이 편리한 환승센터를 구축하고 벽면 녹화, 빗물 정원과 같은 친환경 기법으로 단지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의 편의는 높이고 탄소 배출은 낮추는 새로운 도시 모델을 구현하겠습니다. 제3 판교 테크노밸리 또 북수원 테크노밸리를 비롯해서 앞으로 조성되는 모든 경기기회타운은 탄소 중립 도시로 조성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담대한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경기도의 산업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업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또 우리 도민들의 1터와 3터를 최대한 일치시켜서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향상할 것입니다. 돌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탄소 중립을 실현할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공공의 자산을 도민께 돌려드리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전체 아까 제가 그 탄소 중립과 또 그 돌봄할 적에 그 판넬도 보여드렸나요? 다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판넬은 탄소 중립 타운을 하겠다는 내용이고요. 네, 이것은 원스톱 서비스 돌봄 센터에 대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오늘의 계획은 도민께 공공의 자산을 돌려드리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전체 부지 15만 4천 제곱미터를 도민들을 위해서 활용하겠습니다. 총사업비는 3조 6천억 정도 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사업을 추진 방법은 도에서 자산으로 GH 현물 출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GH가 현물 출자를 받아서 자본 보강을 하면서 사업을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추가적인 재정 부담 없이 공공자산의 활용도를 높이고 또 도와 또 우리 GH가 함께 추진하는 방법을 통해서 경기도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 차례 돈 버는 도지사가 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일자리를 만들고 또 경기도와 대한민국의 산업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명실상부하게 돈 버는 도지사로서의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추진 계획은 이렇습니다. 올해 8월까지 공청회와 기업 수요조사단을 통해서 의견을 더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안에 건축 계획을 발표하고 내년 안에 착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8년 인덕원 동탄성 준공과 함께 공사를 마무리하도록 계획을 세워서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를 시작으로 도민 한 분 한 분의 삶의 질이 개선되고 경기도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혁신 모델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북수원 테크노밸리가 성공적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아까 잠깐 제가 인사를 시켜드렸습니다만 이런 계획에 있어서 우리 수원시가 처음부터 함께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재준 시장님 오셨는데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인허가 있어서 수원시에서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를 해주셨고 또 북수원 테크노밸리 또 수원 발전을 포함하는 경기도 전체 발전 계획에 수원시가 이렇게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 말씀 드립니다. 또 GH 오늘 김세영 사장께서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함께 계획을 만들었고 처음부터 참여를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 말씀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경기도의 산업지도를 바꾸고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산업지도를 바꾸겠다고 하는 것을 돈 버는 도지사로서 분명하게 또 야심차게 또 담대하게 말씀드리고 차질 없이 추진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